안녕하세요. 부자를 꿈꾸는 개미 부꾸미의 한정수 기자입니다. 여러분, 이놈의 지긋지긋한 코로나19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건지 짜증 많이 나실 텐데요. 오늘은 이런 기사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뉴스원 이형진 기자 등이 보도한 기사인데요. 제목이 덴마크 중대질병서 코로나19 제외, 정은경 방역정책 보완 검토 중입니다. 내용 한번 보실게요. 외신들이 보도한 내용을 번역해서 인용한 기사입니다. 주요 외신 등에 따르면 덴마크는 코로나19를 중대질병으로 분류하지 않기로 했다. 오는 9월 10일부터는 코로나19 관련 제한 조치를 모두 푼다는 방침이다. 이게 코로나19를 그냥 감기처럼 취급하겠다는 의미겠죠. 덴마크는 이미 12세 이상 인구 중 약 80%가량이 백신을 맞았다고 합니다. 좀 부러운데요. 우리나라도 언젠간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보도에 따르면 정은경 중앙방역대책본부 본부장은 덴마크 상황과 관련해서 접종이 진행되면서 방역정책의 보완, 조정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설명하셨대요. 자, 덴마크 같은 나라가 취하고 있는 이런 정책적 방향, 영어로 하면 바로 위드 코로나입니다. 요새 뉴스 좀 보신 분들은 아마 알고 계실 텐데요. 덴마크뿐만 아니라 영국, 프랑스, 독일, 싱가폴 이런 주요 국가들이 이 위드 코로나를 선언했어요. 코로나19 확진자가 늘어난다고 해도 중증 환자나 사망자가 크게 늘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 아래 이런 정책을 취하고 있는 건데요. 그러면 투자 얘기로 돌아와 볼게요. 제가 기자 생활하면서 증권업계에 계신 분들, 투자 전문가 분들, 다양한 분들 많이 만나봤는데요. 공통적으로 한두 걸음 먼저 걸어가시는 분들, 한두 단계 멀리 내다보시는 분들이 많은 수익을 내시더라고요. 아마 대부분 인정하실 겁니다. 자, 지금 한국 상황 어떤가요? 매일 1000명 넘게 2000명 가까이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죠. 그런데 백신 접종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거 아시죠? 언젠가 우리도 확진자 숫자 안정화되고 위드 코로나로 가야겠죠. 그럼 우리 초보 투자자들은 뭘 해야 될까요? 지금부터 미리미리 위드 코로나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들 선점해서 매수해두면 큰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미 조금 늦었죠. 벌써 꿈틀꿈틀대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어비앤비 차트인데요. 8월 25일에 한번 큰 폭으로 올랐죠. 외신들을 살펴보면 이날 화이자의 코로나19 백신이 미국 식품의약국, FDA라고 하죠. 식품의약국의 정식 승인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경제활동 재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확 오른 거죠. 또 7월부터 9월이 계절적으로 여행 성수기인데다가 유럽과 미국을 중심으로 여행 수요가 꽤 늘어나고 있대요. 실제로 에어비앤비의 올해 2분기 매출이 13억 3,520만 달러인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거의 300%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3분기 매출이 사상 최대일 거라고도 하네요.
앞으로 상승 여력이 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럼 이런 종목도 뭐가 있을까요? 증권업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종목들을 가볍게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위드 코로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유통업종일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면세점 사업을 하고 있는 호텔신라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많은 증권사들이 호텔신라의 목표 주가를 올려잡았어요. 한국투자증권, 현대차증권은 11만 원으로 올렸고요. 카카오페이증권은 13만 원을 제시했어요. 8월 이후 호텔신라에 대해 작성된 리포트들을 보면 대체로 목표 주가가 11만 원에서 13만 원대 사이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호텔신라가 주목을 받는 이유는 뭐냐? 2분기 영업이익이 꽤 양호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3분기에도 영업이익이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상황이 안 좋은데도 사람들의 소비가 늘어나면서 면세점, 시내점 매출이 1년 사이에 2배 가까이 늘었대요. 거기에 요새 호캉스 많이들 가시죠? 호텔 투숙률도 많이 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위드 코로나 하면서 이동이 더 자유로워지고 해외 여행객들 들어온다. 그러면 실적이 더 수직 상승할 수 있겠죠? 촬영일 전날인 8월 30일 종가 기준 89,100원이네요. 지난 한 달 동안 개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화장품인데요. 여러분들 요새 마스크 써야 되니까 화장을 많이들 안 하신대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데 마스크 벗는 날이 언젠가 오긴 올 거잖아요. 그래서 위드 코로나 수혜주 하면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색조 화장을 많이 할 것 같대요. 이거 거짓말인 것 같죠? 근데 화장품 잘 모르긴 하는 제가 외신 기사 열심히 찾아봤거든요. 에스티로더 들어보셨을 건데요. 최근에 실적 발표를 했어요. 지난해 상반기에 1조 7천억 원 정도 했던 색조 화장품 부문 영업 손실이 올해 상반기에는 4,500억 원 수준으로 줄었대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관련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코스맥스인데요. 이 회사는 ODM 기업인데 국내외 대표 색조 화장품 업체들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어요. 중국의 6.18 행사라고 쇼핑 축제가 있대요. 이때 가장 물건을 많이 판 색조 화장품 브랜드 20개 가운데 17개를 코스맥스에서 만들 정도라고 합니다. 증권가에서 올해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하는 이유겠죠. 이 중국 사업 확장 소식 매우 긍정적입니다. 박종대 하나금융투자연구원은 중국 로컬 브랜드 시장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으며 치열한 경쟁으로 1, 2년에 한 번씩 주도 브랜드가 교체되고 있는 상황에서 코스맥스의 value chain상 입지는 더욱 공고해지고 있다고 평가하셨어요. 8월 들어서 대다수의 증권사들이 목표 주가를 많이 올려잡았어요.
8월 30일 종가가 13만 500원인데요. 현재 대부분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는 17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에 형성돼 있습니다. 그리고 1개월 사이 외국인과 기관 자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잘 살펴보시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외식업종 중 기대가 많이 되는 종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CJ프레시웨이인데요. 식자재 유통 및 푸드 서비스 전문 기업이죠. 올해 2분기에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어요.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수익이 안 나는 사업을 잘 줄이고 돈이 나올 만한 거래처들을 많이 확보했대요. 사실 코로나19에 따른 수혜도 있었어요. 밀키트 시장이 커지면서 원료 매출이 많이 늘어났었거든요. 이제 위드 코로나 시대로 접어들게 되면 단체 급식 관련 사업이 크게 성장할 것 같답니다. 이 단체 급식 부문은 코로나19 이전에도 경쟁사들과 비교해서 굉장히 성과가 좋았다고 하네요. 하이투자증권의 이경신 연구원은 CJ프레시웨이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코로나19에 따른 외식업에 대한 규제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지만 추가 악재의 출현 가능성은 제한적이라는 판단이다. 특히 2분기 영업 실적을 통해 사업 구조적인 전략 수정이 유효했다는 점을 보여줬다는 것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 급식 부문 신규 수주까지 감안하면 중장기 개선 여지도 긍정적이다. 많은 증권사들이 4만원에서 4만 8천원까지 목표 주가를 제시하고 있고요. 최근에 기관 투자자들이 매입을 많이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위드 코로나 정책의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렸어요. 제가 이번 영상 준비하면서 나름대로 느낀 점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위드 코로나 수혜주라는 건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타격을 많이 받았지만 그럭저럭 잘 버티고 있는 기업들. 그런데 이 사태가 끝나면 실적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 이해되시죠? 참고로 제가 추천해드린 세 가지 종목은 이미 많은 전문가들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기업들이라는 점 생각해 주시고요. 저는 전문가 아니기 때문에 제 의견은 참고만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언젠가 위드 코로나 시대로 접어들게 될 것이라는 점은 너무 명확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름의 기준을 세워서 위드 코로나 수혜주 한번 잘 찾아보시고 성투하시길 기원할게요. 마지막으로 제가 잘 아는 한 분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고 마칠게요. 일반 대기업 다니시는 분인데요. 항상 생각하는 게 좀 남다른 분이에요. 통찰력이 조금 뛰어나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이분과 코로나19 사태 초반 2020년 한 4, 5월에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요. 그분이 이런 생각을 하셨대요. 코로나19 사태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못하게 되면 분명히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예전처럼 운동을 잘 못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혼자 할 수 있는 운동, 감염 우려가 높은 실내가 아닌 밖에서 하는 운동이 인기를 끌 것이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그런 것과 관련된 종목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꼼꼼히 해보셨대요. 그래서 이분이 골라서 사신 종목이 뭐일 것 같으세요? 바로 자전거 관련 종목들입니다. 삼천리 자전거와 알톤스포츠 나눠서 꽤 많이 매수하셨어요. 2020년 5월에.
차트 보면 느낌 오시나요? 지금 기준으로 하면 2배 이상 올랐어요. 1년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자, 이렇게 미리미리 생각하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 돈을 법니다. 여러분들 매일같이 마스크 쓰고 저녁 6시 넘으면 3명 이상 모이지도 못하고 이런 시절은 언젠가 반드시 지나갈 겁니다. 이 시절 지나가면 사람들이 어디에 돈을 쓸지, 어떤 기업이 돈을 벌지 틈틈이 잘 생각해 보시고요. 저희 부꾸미는 다음번에 또 유익한 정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